이 경은 약 250자의 한문으로 이루어진 경으로 매우 짧지만 매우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경은 대승이 깨달음과 깨달음을 얻는 법에 대한 심오한 이치를 가르칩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우리는 작은 절이지만 많은 분들이 찾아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저에게 매우 중요한 해입니다. 저는 부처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부처님은 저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사실 4, 5년 전만 해도 저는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회복하는데 적어도 10년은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스님들이 이런 일을 겪어야 했던 일입니다. 그런 종류의 업장을 만나면 우리들이 그만두지 않고 회복하는데 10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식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만두곤 합니다. 저도 1년 정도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렇게 평생 큰 고통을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혼도 겪었지만 이런 종류의 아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1년 동안 많은 고통을 견뎌냈습니다. 낮에는 매우 아팠습니다. 지옥에 있는 것처럼 절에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다리를 결과 부자 하고 회복할 시간이 그때가 제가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루를 제가 살아남길 바랬습니다. 그 와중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저를 구했습니다. 우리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리 컬렉션을 공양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에 비해서 훨씬 더 받을 자격이 되는 c 티 t v 로 갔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그것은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10년이 아닌 3년 안에 회복을 하였습니다. 그때 저는 사리가 우리에게 온 이유를 알았습니다. 사리는 화장실과 같이 더러운 곳으로 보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정도 점차 나아졌고 사람들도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리가 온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몇년 후에 저는 단지 스승님의 은혜를 갚으려 한다는 저의 작은 계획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법을 가르치는 원래 계획은 그 스승님의 뜻을 설명함으로써 스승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가 미국에 가져온 그의 법을 잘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의 제자들이 실제로 그 스승의 법을 잘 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미국에서 가져온 법이 번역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화상인 법이 영어로 부정확하게 번역됐기 때문에 미래 세대가 수행하는 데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단계가 높은 사람들은 이 번역본을 따르면 길을 잃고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부처님이 우리 절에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의 절에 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부처님을 섬깁니다. 그래서 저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을 섬기는 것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은 모든 선화 상인의 법도 또한 포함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의 지원과 제자들의 지원 덕분에 우리는 과분한 더큰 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얻을 권리도 없고, 이것을 받을 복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법의 다음 단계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중생을 제도할 수 있도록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을 섬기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한달 동안 힘든 시간 끝에, 확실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절을 마련하는데 더 속도를 낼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준비가 될것 같습니다. 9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한 6개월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절을 얻기 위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 절이 준비되기 위해서 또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대승에서는 아라한에 도달하지 않는다면 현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이하는 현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소승 불교에서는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을 현자라고 합니다. 반면 대승에서는 아직 차를 끝내지 않았기 때문에 현자가 아닙니다. 아라한에 도달하면 자아는 파괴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것을 깨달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현자라고 부릅니다. 아라한과 벽지불은 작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더 이상 자아가 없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에 대한 욕구가 없습니다. 반면에 보살과 부처님들 대승에서 깨달은 존재들은 위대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경험을 진공이라고 합니다. 아공과 진공은 무엇인가요? 소승에서 아라한과 벽지불의 지혜는 아공을 볼수 있습니다. 반면에 진공은 우주의 나머지 부분입니다. 공과 진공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진공이라는 것을 깨닫고 경험할 때 여러분은 반야바라밀을 증득했다고 합니다. 선종에서 이 반야바라밀은 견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진성을 깨닫습니다. 태어나기 전에 본래 얼굴을 보았습니다. 한 손으로 치는 소리가 어떤지 압니까? 성품을 보면 선종에서 불도를 증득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될때 깨달음을 얻은 이 보살은 마음에 걸림이 없습니다. 그는 마음에 장애가 전혀 없습니다. 과보와 장애가 없다는 뜻입니다. 과보는 과거의 잘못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에 다른 사람들이 수행을 질투했고 수행을 방해했습니다. 아내가 절에 갔다가 너무 행복하게 돌아오는 것을 봅니다. 당신은 그것이 싫습니다. 내가 없는데 어떻게 행복하지? 남편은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에 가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아기가 아닌 것을 방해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수행을 하는데 수행에 방해를 받습니다. 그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인과의 법칙입니다. 특히 당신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을 방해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을 방해하면 앞으로 그들은 당신을 방해할 것입니다. 보살은 무언가를 할때 방해를 받는다면 그것이 과거 잘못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전혀 번뇌롭지 않습니다. 욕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짜증을 내지 않습니다. 번뇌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또한 업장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업장은 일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어렵지 하고 화를 냅니다. 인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성품을 볼 때까지 부처님의 명호를 염하면 업장으로 전혀 괴롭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에는 번뇌장입니다. 여러분이 수행을 잘 하고 싶다면 이런 장애를 인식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번뇌장은 무엇인가요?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내 마음을 움직이게 합니다. 마음이 움직인다면 무슨 큰 문제가 있나요? 번뇌 장애의 문제는 번뇌가 생겼을 때 그만둔다는 점입니다. 그만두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나요? 여러분을 그만두게 하는 그 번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결코 그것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바로 자신의 고통의 희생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미래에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같은 번뇌가 발생하고 여러분은 그만둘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남편과 이혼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네요. 이혼하고 싶어요. 그들은 다시 결혼하고 이혼합니다. 다음 남편도 똑같습니다. 그것이 이혼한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같은 번호를 인해서 나중에 이혼합니다. 그만두는 것은 때는 여러분이 그것에 조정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때로는 고통이 너무 압도적인 날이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당신은 뒤로 물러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쳐버릴 수 있습니다. 어딘가에 숨어있다가 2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있으면 회복됩니다. 문제는 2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앉아있을 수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일을 하러 갑니다. 산책을 하러 가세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물론 여러분이 자신을 해치라는 말은 아닙니다. 너무 무리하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여러분은 걱정이기 때문에 항상 그만 둘 준비를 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선택의 여지가 없을 땐 놓아버리면 더 쉽습니다. 극단적으로 격이도록 스스로를 끌키면 놓아버리고 문제를 더 빨리 해결하는 것은 훨씬 더 쉬워집니다. 그것이 바로 집착의 특징입니다. 놓아버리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스스로에게 주기로 결정합니다. 다른 사람이 자랑에게 스트레스 주지 않을 때 스스로 스트레스를 결정합니다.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내려놓는 것을 배우지 않는 날 그것은 항상 거기 있을 것입니다. 세세생생 항상 거기 있을 것입니다. 와, 당신이 견딜 수 없는 이유는 사실 당신이 자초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자신입니다. 그런데 자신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당신이 견딜 수 없는 이유, 아픈 이유는 당신이 고통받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탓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왜 견딜 수 없나요? 다른 사람을 비난합니다. 당신은 자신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누군가가 나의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합니다. 스스로 견딜 수 없다 결정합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 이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당신은 견딜 수가 없다 결정합니다. 그것이 유일한 차이점입니다. 한 여성은 남편을 더 이상 견딜 수 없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여성은 그가 나쁘다는 거 알지만 그를 버리면 그가 고통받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당신 견딜 수 없다고 결정합니다. 다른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어머니도 시어머니도 남편이 아닙니다. 결정하는 것은 당신 자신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을 그만하세요. 자신에게 왜 견딜 수 없다고 생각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왜 견딜 수 없다고 생각하나요? 당신이 스스로를 방해합니다. 다른 누구 누가가 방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번뇌롭기 때문에 그만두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이 방해를 받는 것은 자제하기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주도권이 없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의 자아에서 방해를 받습니다. 성인은 법에 대한 집착으로 방해를 받습니다. 그리고 보살들은 무지로 인해 방해를 받습니다. 여러분의 수익은 지혜를 열수 있는 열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족쇄를 여는 열쇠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자신의 스스로를 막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그만두기로 결정하고 다른 사람 탓을 합니다. 그만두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그만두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무도 그만두라고 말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이 스스로에게 그만두라고 말한 사람입니다. 성문들은 그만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법에 대한 집착으로 장애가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비난해서 그만두지 않습니다. 청문는 공을 증득한 사람입니다. 그들이 공을 본다는 뜻입니다. 거기 아무도 없습니다. 성문의 문제는 법공에 대한 집착입니다. 공에 대한 집착합니다. 공허한 것에 대한 집착. 수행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에 대한 집착. 이든 것도 중요하지 않고 사랑도 중요하지 않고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법에 대한 집착입니다. 모든 것이 공업니다. 당신이 하든 하지 않든 모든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집착입니다. 이것을 되돌리는 기은 매우 어렵습니다. 보살들은 깨달음을 얻었지만 여전히 무지로 인해 방해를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화사인에게는 보살 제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무지로 인한 방해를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많은 시간을 보아도 자신의 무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무지의 본질입니다. 무지가 위험한 이유는 자신의 무지를 볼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여전히 자신의 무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 대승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수 있습니까? 우리는 선지식을 찾습니다. 그리고 선지식만대로 합니다. 지침을 따르지 않는 한 자신의 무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바로 당신의 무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선지식은 당신의 무지를 볼수 있습니다. 각단계에 깨달음에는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당신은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당신은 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볼수 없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보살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자신에게 무지가 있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승에서 선지식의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은 내가 그것을 이해하기 전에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장애입니다. 고살들은 분단생사와 변혁생사를 모두 끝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몸을 가진 모든 사람은 분단생사가 있습니다. 신체에 대한 집착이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그들은 변혁생사를 끝냈습니다. 수명의 한계를 뛰어넘었다는 뜻입니다. 아라한과 벽지불은 신체와 수명의 제한을 끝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원하는 만큼 오래 살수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적게 살수 있습니다. 아라는 변역 생사를 끝내진 않았습니다. 변역은 끝없는 생각입니다. 이 정신적 생각은 매우 미묘합니다. 보살은 분단 생사와 끝없는 생각을 끝냈습니다. 이것은 조금 전문적이지만 이것을 살펴보아서 우리는 미래에 이해할 수 있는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미래에는 이 개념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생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을 이야기까지는 아마 꽤 많은 시 생이 걸릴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런 장애가 없기 때문에 모든 생사를 끝냈기 때문에 더 이상 걸림이 없습니다. 불성에 악이 있습니까? 처음에는 불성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선하면 좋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누군가가 악이면 좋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도 있고 양도 있습니다. 악도 있고 선도 있습니다. 서로 상대적으로 존재하는 개념입니다. 이분법입니다. 이분법은 서로 반대되는 쌍을 의미합니다. 반대쌍은 무엇인가요? 낙과 방, 위 아래, 왼쪽과 오른쪽, 북쪽과 남쪽, 전쟁과 평화, 부유하고 가난함, 깨끗하고 더러움. 음과 양, 사랑과 증오, 세상은 이분법적입니다. 당신이 아는 것처럼 세상은 이분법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흑과 백, 이익과 손실을 분별합니다. 그것은 이분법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자신만의 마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분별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진짜라고 말합니다. 현실은 당신의 상상력일 뿐입니다. 현실이라고 불리는 것이 없습니다. 거짓이라고 불리는 것도 없습니다. 당신의 상상력에만 있습니다. 생각을 멈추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모든 것은 원래 원천으로 돌아갑니다. 불성입니다. 모든 환영, 모든 거짓, 모든 꿈은 사라지고 불성으로 돌아갑니다. 욕망이 없으면 어떤 것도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견디기 어려운 것은 여전히 욕망이기 때문입니다. 욕망을 내려놓으면 더 이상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욕망을 내려놓으면 더 이상 괴로움은 없습니다. 하지만 욕망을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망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수행을 합니다. 그런 다음 하, 여러분의 불성으로 돌아갑니다. 불성에는 악이 있습니다. 불성에는 마가 있습니다. 신이 있습니다. 선이 있습니다. 보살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성이라고 합니다. 더 이상 반대쌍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 하나 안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